대표님, 요새 금값이 비싸져서 그 속빈금이라는 게 있다던데 그게 뭐예요?
속빈금이요? 속이 비었다고요?
속이
<laughs> 배고프신 거 아니고요? <laughs>
배가 고프긴 해요.
아, 할로우 제품 말씀하시는 거구나. 속이 비어있는 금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비어있대요.
제가 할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아니, 할로우 몰라요?
저 할로윈밖에 몰라요.
<laughs>
할로윈 파티 아닌가요?
아, 나 진짜. <laughs> 할로윈 아니고요. hollow라고 속이 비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요즘 금값이 너무 올라서 사람들이 주얼리 고르는 게 쉽지가 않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많이 찾으시는 게 바로 할로우 주얼리예요.
속빈금 할로우예요?
예, 맞아요. 속이 비어있는 금이 맞는데 속빈금이라 그러니까 뭐 약간 속이 허한 금 같고 그러네요. 좀. 겉보기에는 약간 볼드하고 예쁜데 속이 비어 있어서 가격이 굉장히 착하고 좀 가볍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괜찮을까? 오늘 한번 할로우 제품의 장점 알려드려 볼게요. 할로우는 말 그대로 속이 빈 구조여서 겉은 통통하고 볼륨감이 있는데 안은 비어 있어서 무게는 가볍고 가격은 저렴한 게 특징이에요. 요즘 목걸이, 반지, 팔찌 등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할로우 주얼리에 대한 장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제가 갖고 있는 이번에 저도 이태리에서 수입한 할로우 귀걸이들인데 보시다시피 되게 볼륨감이 있어요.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것도 할로우 주얼리거든요. 같은 금중량이라도 훨씬 도톰하고 존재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이게 한 2g 정도 된다 그러면 만약에 채워있는 할로우가 아닌 금 제품은 정말 요만해요. <laughs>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만드는 것도 기술력이거든요. 그리고 중량이 되게 가볍기 때문에 사실은 귀걸이로는 전 되게 딱이라고 생각해요. 착용했을 때 볼드한 귀걸이는 귀가 이렇게 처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되게 무겁고 저녁 되면은 귀가 좀 아파요. 근데 이거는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착용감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저녁에 귀걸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사실 잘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속이 비어있어서 금무게가 적으니까 가격이 거의 한 3분의 1 수준? 그 정도까지 내려가요. 예쁜데 부담은 덜한 엄청 가성비 좋은 선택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이런 커다란 링귀걸이 같은 경우에 이게 2.5g 밖에 안 돼요. 그럼 제가 지금 저희 제품 한번 비슷한 크기 보여드려 볼게요. 많이 갖고 왔어요. 이게 아마 이거랑 좀 크기가 비슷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얘가 조금 더 볼륨감이 있고 크죠? 이렇게 앞면에서 보셔도 얘가 훨씬 커요. 근데 얘는 지금 2.5g이면 얘는 5.04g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죠. 중량이. 금액도 한 2.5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만큼 중량도 적고 귀걸이로서는 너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주얼리죠. 이건 이제 귀걸이들이고 또 제가 홍콩 주얼리 페어에서 보고 아 너무 예쁘다 해서 수입을 해갖고 왔는데 얘네들이 다 지금 할로우 제품이거든요. 근데 정말 가벼워요, 얘네들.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뭐야 이거?
<laughs>
뭐? 머리끈 같은데요?
너무 가볍죠? 이거 약간 텐션도, 예, 근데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요.
와, 진짜 너무 가볍다.
보시면 이 정도.
와, 근데 진짜 너무 소름 돋게 가벼운데요?
그쵸? 이거 엄청 가벼운데 이거는 제 목걸이로, 얘도 엄청 가벼워요.
우와.
이렇게 얇거든요. 얘도 얇은데 지금 제가 목티를 하고 있어서 이 정도. 얘도 되게 가벼워요. 안에가 다 비어져 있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목걸이로도 되게 부담이 없거든요.
그 가벼운 만큼 금액도 훨씬 가벼워지는 거 아닌가요?
얘요. 만약에 이 정도 볼륨감으로 다 채워 있다고 생각하면 진짜 1,000만 원 그럼요.
1,000만 원이요?
1,000만 원 나오죠.
근데 그 제품은 얼마 정도?
이거는 한 4분의 1 정도 금액이 되지 않을까요? 잠깐, 중량 좀 달아보자. 궁금하죠?
네.
저게 10.61g이 나오는데 세 돈이 안 나와요. 이 정도 볼륨감인데. 한 10돈은 나와야 돼, 정상이거든요.
와, 엄청나네요.
<laughs> 네.
가치가 완전 있는 거네요.
제가 그래서 지금 금값이 꾸준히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얼리를 어떤 쪽으로 좀 우리가 바라봐야 하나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기술력이 좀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시는 것도 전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중량으로 좀 볼륨감 있는 것들을 착용하다 보면 사실 작은 주얼리들도 예쁘지만 큰 볼륨감 있는 주얼리에서 주는 임팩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한 개씩 갖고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요즘같이 금값이 이렇게 비쌀 때는 이런 할로우 제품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laughs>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